찬미 예수님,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예, 아침 저녁으로 이제 선선하고 아직도 낮에는 햇살이 조금 뜨거운 느낌이 없지 않아 들기는 합니다. 그래도 이제는 좀 더위는 가신 것 같아서 살만한 것 같은데, 뉴스에서 보니까 다음 주에는 또 태풍이 올라와서 우리나라에도 영향을 미칠지 모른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또 태풍에들 잘 준비하셔서 또 피해 없도록 조심하시면 좋겠지요. 오늘 복음 말씀 안에서는 우리에게 참으로 중요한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하십니다. 그동안에 제자들과 함께 있었던 그런 공생활들에 당신이 죽기 전에, 돌아가시기 전에 마치 제자들에게 종합시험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오늘 복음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 말씀은 사실은 크게 세 가지 의미를 둡니다. 첫 번째 의미는 바로 베드로가 제자들의 대표로서 예수님께 대한 메시아로서의 고백을 했던 그런 대목이 나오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예수님 스스로 당신의 수난에 대한 첫 번째로 예고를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복음에는 나타나진 않지만 이 원래 복음서에 이어지는 당신께서 이제 거룩하게 변모하시는 그거의 도입부가 바로 오늘 이 복음이라고 하는 거지요. 그런데 이 복음 말씀은 마르코 복음을 오늘 들었는데 공관복음, 즉 마태오나 루카복음에서도 이 복음 내용을 똑같이 다루고 있는데, 세 복음 다 이 내용을 똑같이 다루고 있다는 이야기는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그 내용을 이렇게 순서대로 보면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베드로가 예수님께 메시아로서 그리스도로 고백했던 것, 예수님의 첫 번째 수난, 그러고 나면 예수님께서 당신을 따르려면 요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권고 말씀, 그리고 나서 종말에 대한 짧은 말씀을 하시면서 마지막에 그렇게 거룩한 변모에 대한 도입 부분의 이야기를 그렇게 하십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들은 복음 말씀뿐만 아니라 마태오복음과 루카복음에 공통적으로 드러나는 거지요. 복음의 오늘 시작은 예수님께서 카이사리아 필립비 마을 근처로 가신다라고 하십니다. 카이사리아 필립비. 카이사리아는 요즘 우리말로 이야기하면 황제. 그래서 동전 갖고 예수님이 카이사르의 것은 카이사르에게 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도시 이름이 카이사리아 필립비라는 도시는 사실은 헤로데 왕, 헤로데 왕의 아들인 헤로데 필립보가 갈릴레아 호수에서 위쪽으로 한 40km 정도 떨어진 곳에 세운 도시예요. 그것도 기원전 2세기경에. 그러면 왜 여기다가 도시를 하나 세웠을까 생각해보면 그 갈릴레아 북쪽에 있는 헤르몬 산맥에서 내려오는 지하수가 거기에 딱 솟아나는 것을 보고 여기다가 이 도시를 하나 세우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자기 이름 필립보와 황제라는 단어를 써서 카이사리아 필리피라고 하는 도시를 하나 만들게 돼요. 예수님 태어나시기 전에 한 200여 년 전에. 그러니 이 도시는 황제가 그렇게 작정을 하고 만든 도시니 그렇게 그리스도인의 세력이 크지 못하고 오히려 이방인 세력, 로마의 세력이 강할 수밖에 없었던 곳이죠. 그곳으로 가다가 이제 예수님께서 질문을 하시는데 그 질문은 두 단계로 나누죠. 처음부터 제자들에게 질문했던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다른 사람이 나를 누구냐라고 물어보니 어떻게 대답을 하디? 라고 물어보니 제자들이 누구는 세례자 요한이라고도 하고요, 누구는 엘리야라고도 하고 누구는 예언자 중에 한 분이라고도 합니다. 결국 이 세 인물의 그 공통점은 예언자다라고 하는 거죠. 즉 다른 사람은 예수님을 그리스도 구세주로서 맞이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예언자 중에 한 사람. 예언자는 누구예요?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즉 전달자밖에 되진 않다라고 하는 거지요. 그러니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했던 것은 구세주인 본인이 아니라 그저 하느님의 말씀을 전달해주는 예언자 정도로밖에 생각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즉시 제자들에게 그럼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라고 물으시니까 그 중에 대표인 베드로가 당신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스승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고백하는 거죠. 그 그리스도는 아까 다른 사람들이 예언자 중에 한 분 혹은 다른 예언자라고 했던 고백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입니다. 적어도 베드로는 예수님이 구세주이시고 우리에게 오신 구원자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그 생각, 그 믿음은 철저하게 갖고 있었습니다. 요즘 말로 얘기해서 필기시험을 보면 100점짜리 정답이었습니다. 딱 한마디로 스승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근데 이러한 고백을 아까 이 복음의, 오늘 복음의 내용이 마태오 복음에도 나오고 루카 복음에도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거기에서는 조금 다른 의미로 고백을 합니다. 마태복음에서는 뭐라고 고백하냐면 당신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해요. 살아계신 하느님이에요. 그냥 죽어있는 하느님이 아니라 늘상 우리와 함께 있는 살아있는 하느님의 아들 그리스도라고 고백을 해요. 그런데 루카복음에서는 하느님께서 보내신 그리스도라고 고백을 해요. 즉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은 당신 혼자 갑자기 툭 튀어져 나온 그런 구세주가 아니라 하느님께서 보내신 구세주다라고 하는 그 공통점이 있지요. 결국 마태복음이든 오늘 들은 마르코 복음이든 루카복음이든 공통점은 그리스도라고 고백을 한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사람, 메시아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은 구세주다라고 하는 거지요. 여기까지는 참으로 베드로와 예수님과 제자들의 그 대화의 분위기, 어쩌면 예수님이 시험을 보시는, 면접 시험을 보시는 면접관이고 마치 제자들은 면접 시험을 보러 온 면접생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첫 번째 질문에서는 아주 100점짜리 답을 했습니다. 근데 이 대화가 끝나자마자 예수님께서는 절대로 내가 이렇다라고 하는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함구령을 내리시죠. 왜 그러셨을까? 물론 여러 설들이 많이 있는데요. 바로 뒤에 이어지는 그 내용 때문에 함구령을 내립니다. 필기시험은 100점인데요. 요즘 말로 이야기하면 실기시험이 빵점입니다. 왜 실기시험이 빵점이냐면 예수님이라는 분은 그리스도라고 하는, 구세주라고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정답을 잘 얘기했는데 그 다음에 이어지는 고난을 받고 수난을 받아서 돌아가셔서 사흘 만에 부활하신다라는 그 내용은 베드로가 믿지를 못하고 받아들이지를 못합니다. 그러니 그 이야기가 나오자마자 예수님께 바로 베드로는 그런 일이 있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라고서 예수님을 꼭 붙잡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대목이 나오잖아요. 예수님이 누구냐 정도까지는 됐는데 그 누구이신 예수님을 따르는 방법에 대한 구체적인 실천의 모습을 아직 베드로는 그리고 제자들은 온전히 익히지 못했습니다. 오늘 제2독서에도 보면 야고보서에 믿음이 있는데 그 믿음을 실천하지 않으면 그 믿음은 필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온전히 믿는 그 믿음 안에 그 믿음의 말씀을 실천할 때 우리 역시 필기시험과 실기시험에 100점으로 합격할 수 있는 거지요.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참다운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너무나 심하실 정도로 베드로에게 이야기하죠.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도 최측근이고 가장 수석 제자인 베드로에게 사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결국 베드로가 사탄이 아니라 베드로의 마음 안에 있는 것이 사탄과 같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어지는 말씀이 내게서 물러가라라고 이야기하는데 원어에 보면 내 뒤로 물러나라입니다. Behind me. 내 뒤로 물러나라는 거죠. 예수님 뒤로 물러나라는 겁니다. 사탄은 우리 앞에서 우리를 조종하고 싶어 합니다. 그렇죠? 예수님께 우리가 귀를 기울이려고 하면 그 사이에 끼어들어서 예수님의 말씀을 못 듣게, 그리고 예수님의 마음처럼 무언가를 좀 사랑을 실천하려고 하면 거기에 악마가, 사탄이 앞을 가로막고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라고 우리를 유혹하고 꼬십니다. 결국 예수님께서도 베드로에게 당신의 말씀이 직접 전달되는 그 순간에 바로 그렇게 믿음 안에서 엉뚱한 것을 생각하고 있으니 내 뒤로 물러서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사탄 중심이 아니라 예수님 중심으로 살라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니 베드로도 이제 당황해서 어쩔 줄 몰라 하는데 예수님께서 이제 구체적으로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필기와 실기시험으로 대변한다면 이제 빵점 맞은 베드로의 그리고 제자들의 실기시험을 다시금 그러면 이렇게 잘 준비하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세 가지를 제시하시죠. 당신을 따르려면 첫 번째 실기시험의 제목은 나를 버리는 겁니다. 나를 버린다라고 하는 것, 무언가를 버리면 그 빈자리가 남지요. 그 빈자리는 바로 하느님의 자리입니다. 내 것이 온통 꽉 차있던 그 자리에 내 것을 빼고 내려놓고 하느님 것으로 채우라는 이야기죠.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 세상에 두 발을 딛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이 세상 것을 무시하거나 나쁘다라고만 할 수는 없는 거지요. 그런데 그것에 우리의 몸과 마음을 온통 다 빼앗겨서 하느님의 자리가 들어설 자리가 없으면 결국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데 있어서 첫 번째 실기시험에서 빵점을 맞고 맙니다. 결국 나를 버리는 것, 어느 때는 하느님 말씀이 중심이 아니라 내 생각과 내 마음, 어느 때는 인간적인 욕심, 지나친 자만심, 혹은 이기심, 혹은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는 마음들, 이런 것들을 내려놓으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실기시험의 문제였습니다. 두 번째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합니다. 십자가라고 하는 것, 누구든지 그 십자가는 버려두고 싶고 내게서 멀리 두고 싶습니다. 기쁨과 행복만을 찾고 싶지 누가 고통스럽고 괴로운 그 십자가를 짊어지겠습니까? 그런데 우리의 삶을 면면히 살펴보면 아마 저뿐만 아니라 우리의 여기 계신 모든 신자분들 각자 십자가 하나씩은 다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는 어떤 경우는 주변에서 아는 십자가일 수도 있고 주변에 감히 말도 못하고 나만 아는 십자가가 있기도 합니다. 그 십자가를 결국은 내가 싫다고 내팽개쳐서는 두 번째 실기시험에 또 빵점을 맞습니다. 그러니 힘들고 어렵고 괴롭고 고통스럽더라도 그 십자가를 짊어질 때 비로소 예수님을 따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지요. 우리 각자가 지니고 있는 그 십자가, 결국 우리가 짊어질 수 있을 때 구원으로 나아갈 수 있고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내 뒤를 따르라는 예수님의 말씀. 이 이야기는 아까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는 이야기와 연관되지요. 내가 예수님의 뒤를 따라야 되는데 내가 예수님의 앞장서 가지고 예수님 보고 나보고 예수님 보고 자 내가 갈 테니 따라오세요라고 내가 원하는 길로 가면서 예수님을 따라오라고 하면 또 실기시험 마지막에 빵점을 맞습니다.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을 잘 찾고 그 길을 따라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아까 십자가도 짊어지지 예수님 뒤를 따르려니 도대체 어느 길로 가야 되는지 막막하기도 하고 어느 때는 가도 가도 이게 힘겹고 너무 어려운 길이어서 중간에 포기하기도 쉽기에 얼른 내가 예수님 앞에 가서 아, 이 길은 너무 힘드니까 나를 따라오세요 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따른다고 한다면 결국 우리가 사탄으로 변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지요. 예수님 앞이 아니라 예수님 뒤를 따라야지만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그렇게 믿음과 실천, 아까 계속 얘기했던 표현을 빌리면 필기시험과 실기시험에 좋은 성적으로 온전히 예수님을 믿고 실천하는 참다운 그리스도인 하느님의 사랑스러운 자녀로 거듭날 수 있겠지요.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오늘 복음의 말미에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와 복음 때문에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구할 것이다. 결국 우리는 이 세상 것만이 아니라 하늘나라의 영원한 생명, 그 하느님 나라 안에서 목숨을 구하기 위한 우리의 매일의 신앙의 여정입니다. 그러기에 연중 제24주일을 시작하는 우리가 이번 한 주간 특별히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믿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들을 일상의 삶, 매일의 삶 안에서 구체적으로 실천하면서 예수님 나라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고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우리 자신들이 되도록 은총을 청하고 노력하는 우리 자신들이 되면 좋겠습니다.